안녕하세요. 인천 서구 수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나 이거 한 번만 하고 가면 안 돼요?
어떤 거요?
룰랄.
아니, 갑자기 왜 또
<laughs> 아니 그냥 <laughs> 어, 봄이 이제 파릇파릇 새싹이 돋아올 거고, 어, 또 햇살도 또 예뻐질 거고, 그러면 룰루랄라죠.
봄 좋아하세요?
어, 좋아해요. 저 봄 좋아해요. 오월 달에 그 오월, 특히 오월 많이 좋아하는데 그때 나뭇잎 색깔 한번 봐보세요.
음,
그 달에만 볼 수 있는 나뭇잎이야.
음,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어, 그 달에만 볼 수 있는 나뭇잎이고 그 달에 봄에만 느낄 수 있는 바람이에요.
예.
그러면 그 막 생동하는 그 막 자연하고 그 바람하고 맞물리면 어, 진짜 좋죠.
음,
응, 행복하죠.
그쵸, 좋죠. 예. 좋습니다. 그럼 또 말씀 꺼내셨으니까 봄 되면 또 이사도 많이 하잖아요, 선생님.
그렇죠. 봄이면 이제 입학 시즌, 또 이사철 뭐 많이 많이 하죠.
음, 음, 음.
어.
저희가 오늘 이때쯤 한번 이사 잘하는 방법, 이사 잘하는 비결 뭐 이런 것도 좀 선생님 소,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이사 잘하는 비결?
네.
이사 잘할 수 있는 방법? 물어보세요. 이왕이면 본인들이 다 정하고 들어가서 저기 하지 말고 집 볼 때 주소 다 확인되잖아요. 그때 물어보세요. 그 가까운 마음에 맞는 선생님들한테 어, 물어보세요. 물어봐서 이왕이면 자기한테 맞는 터로 들어가는 게 제일 좋고 그게 제일 잘하는 비결이지.
아, 본인한테 맞는 터를 찾아라?
그렇죠. 예, 예.
어.
본인하고 맞는 집, 본인하고 맞는 터, 그 기운.
근데 저희는, 저희는 그걸 잘 모르니까.
음. 그러니까 물어봐야죠.
음.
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무당들이 할 일이지. 그 물어봐야지. 물어보지도 않는데 가르쳐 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집을 보러 가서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주소를 적어 놓고, 어, 그 몇 군데 주소를 선생님한테 보내드리면 선생님은 주소만 보고시도, 보고서도 어, 당신이랑 이 집이 잘 맞습니다.
네. 음, 음, 몇 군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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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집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손님들한테 얘기해요. 어차피 집 보러 다닐 때 일일이 통화할 수 없잖아요.
음.
그러면 본인들이 이제 주소 다 그 저장해서 메모해가지고 그거 그냥 보내면 되잖아, 우리한테. 보내주면, 어, 아닌 집, 영꽝인 집, 괜찮은 집, 정말 괜찮은 집, 뭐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지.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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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만 좀 확인하고 가도, 어,
어, 한결 낫죠. 어, 이왕 엉뚱한 집은 안 고르죠.
어디 잘못 가면은 몸이 아프네, 뭐 되는 일이 없네, 이런 얘기도 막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터, 저, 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내가 거기서 가족이 다 생활을 하고 잠도 자고 일단 기본이 집에 들어가서 편안하고 잠도 잘 자야 되고, 어, 밥도 잘 먹어야 되고 건강해야 되잖아요.
음,
그런데 이게 나하고 안 맞으면 어떤 터는 진짜 집안 식구들 모두가 골골골골 하는 터가 있을 수 있고 어떤 터는 들어가면 충이 나는 터가 있어. 진짜 부부간에. 어, 이 점 보다 보면 그게 나와.
음.
이 터, 우리가 주소를 항상 저는 받아 적어요.
네네네.
왜냐면 그 터 기운하고 그 본단 말이야.
음.
그러면 이사 잘 갔다 안 갔다가 나와. 여기서 가족 간에 이별수가 들어오는 터도 있어, 분명히.
에구머니나?
어, 어, 어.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게 터하고 나하고 제일 잘 맞아야 돼. 그 방향, 뭐 옛날 어른들은 방향도 봤다라고 하지만 일단은 그 집하고 터하고 나하고 잘 맞아야 돼. 잘 맞아서 일단 충이 나면 안 돼.
음. 음.
그래서 요즘은 집 보러 다니시는 손님들 많거든요. 그럼 주소 보내라 그래요. 그러면은 보고 여쭤보고 할아버지 이제 신들한테 여쭤보고 점 떠보고 어, 좋다 안 좋다 그게 나오고.
그다음에 또 궁금한 거는 저희가 그 운세 볼 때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올해 이동수가 들어있다, 또는 뭐 문서운이 좋다, 문서 잡으면 안 된다, 이런 것도 좀 상관이 있죠, 선생님.
음, 네, 응, 네. 어, 상관 있어요. 개인하고.
음.
그러니까 그거 다 연관돼 있으니까 문서 잡지 말아야 될 때, 문서 이동하지 말아야 될 때, 이동하면 그게 탈이 나니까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이라는 거는 반드시라는 거는 없다고 봐.
음, 네네.
대안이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문서 잡지 말아야 될 때 문서 이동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잖아. 그럴 때 뭔가 다른 어쩜 좀 대안 어떤 다른 비방으로 인해서 조금 상쇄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없는지 이걸 확인하면 되잖아.
음, 그쵸. 음.
응, 확인해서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상담도 하는 거니까.
응. 예, 예.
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없어. 그냥 좀 물어보세요. 그래서 물어보고 터마다, 어, 집마다, 개인마다 좀 물어봐야지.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물어볼 때 선생님이 이제 뭐 그런 것도 다 말씀해 주시겠네요.
응. 네네. 그래서 이동이 있다 없다.
이동수라든지 문서운이라든지.
어. 어. 이동 없으면은 굳이 이사하지 말라고 해요.
아,
그래서 이사하지, 우리는 조언해 줄 수는 있잖아요.
음,
어, 조언해 주고 결정은 당사자 몫이니까.
그쵸.
음.
결정은 저희가 이제 상담하시는 분이 하시는 거죠.
네. 응. 그래서 이왕이면 어, 듣고 참고해서 뭐 굳이 안 좋다는데 뭘 하나.
네. 음.
응. 나중에 하면, 나중에 할 수 있으면 나중에 하면 되지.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이런 거는 조금 속된 질문이긴 한데, 아, 저 집 들어가면 돈 좀 잘 벌까요?
네.
이런 <laughs> 것도 질문도 있지 않아요?
어, 돈 이제 터 있어.
좀 잘 살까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선생님.
근데 그게 만사가 이제 평안해지는 집이 있지.
음. 네네.
근데 나는 그런 거는 봤어. 그 터가 대감, 대감님이 좀 왕성한 터야. 그래서 이, 요 대감님, 대감님을 알아주면, 대감님이라는 게 돈 벌어주시는 분들이거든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요 대감님을 알아주면 돈 버는데 도움을 줘. 그러니까 신들은 공짜 돈 안 받거든요. 공짜. 그러면 그런 터에서는 하다못해 들어갈 때 들어가서 시루떡이라든지 막걸리라든지 이 대감을 위할 수 있는 뭔가를 해줘야 돼. 어, 공짜 없어요.
음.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왜냐면 본인들, 신들이 받은 게 있어야 주지. 받은 것도 없는데 뭘 줘. 받아서 기분이 좋아야 했다 하고 주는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은 집에서도 고사를 지내시는 게, 어, 이사 가서도 집에서도 저기 뭐야, 고사 지내시더라고요.
응, 그런 터는 있어. 응. 터도 있고 공장, 뭐 사업 터전마전에서도 고, 예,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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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그게 왜냐면 그런 분들이 그 신들이 하는 역할이 다 다르니까.
음,
어, 그러니까 이 대감을 위하면 이제 돈 휘어다 주고 뭐 이런 금전과 관련돼서는 대감님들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분들 위해, 위하면 그래서 그런 터가 있긴 해요. 그, 근데 그게 모든 집에서 대감을 뭐 모든 집에서 고사 지낸다고 뭐 돈 벌어 이건 아니고 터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대감님들이 조금 터줏대감 뭐 식으로 왕성하신 터가 있어.
음,
그러면 그 터하고 또 이 사람하고 맞아야 되는 거지. 어? 맞잖아요. 응.
음, 그쵸, 그쵸. 어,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일단 좀 물어보고 하시는 게 안전하기도 하고, 어, 좋은 집으로 들어가시는 방법이겠네요.
네. 네, 제일 잘하는 비결은 뭐 안 돼. 네, 좀 물어보세요. 네. 네, 네.
음.
물어봐야죠. 자기한테 맞는지 골라가야지. 이왕이면.